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루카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불행하여라. 바로 너희 조상들이 죽인 예언자들의 무덤을 너희가 만들기 때문이다. 이렇게 너희 조상들은 예언자들을 죽이고 너희는 그들의 무덤을 만들고 있으니 조상들이 저지른 소행을 너희가 증언하고 또 동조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느님의 지혜도 내가 예언자들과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낼 터인데 그들은 이들 가운데에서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박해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니 세상 창조 이래 쏟아진 모든 예언자의 피에 대한 책임을 이 세대가 져야 할 것이다. 아벨의 피부터 제단과 성소 사이에서 죽어간 즈카르야의 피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해야 할 것이다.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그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불행하여라, 너희 율법 교사들아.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치워버리고서 너희 자신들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는 이들도 막아버렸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 집을 나오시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독한 앙심을 품고 많은 질문으로 그분을 몰아대기 시작하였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그분을 올가매려고 노렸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네, 어제 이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이 오늘의 복음은 전반부 어제 바로 바리사이들에게 먼저 너희들은 외적인 율법에서 얘기하고 있는 십일조 같은 물질적인 십일조 이런 부분을 잘 지키는 것에 대해서, 또 특히 바리사이들은 율법을 잘 지킨다고 스스로 자부하고 우리 눈으로 바라보면 광신적으로 율법을, 율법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생활 속에서 실천한다는 사람들이 바리사이들이기 때문에 짐짓 예수님께서는 어제 십일조 얘기를 꺼내셨습니다. 물질적인 그런 십일조도 중요하지만 또 한편 윤리적인 십일조, 정신적인 십일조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의로움이라든지 자비라든지 선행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을 하시고, 이어서 율법 교사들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부분입니다. 복음입니다. 너희는 불행하여라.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이제 너희 율법 교사들아 라고 하고 계신데, 초반부부터 이 말씀은 율법 교사들을 향한 질책입니다.
율법 교사란 바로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율법의 해석을 어떻게 하고 또 그런 그런 근본적인 배경이 어떻게 와서 어떻게 이 그 당시 시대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를 얘기하는 그런 율법 교사들의 위치는 대단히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너희는 지식의 열쇠를 치워버리고 너희 자신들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는 이들도 막아버렸기 때문에 너희는 불행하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도 오늘 사도 바오로가 얘기하고 있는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것이지 행위의 법으로 의로워지는 것은 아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우리 구원에 전제되어야 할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내가 무엇을 잘 지키고 있고 내가 또 어떤 어떤 뭐를 잘하고 있기에 외적인 일은 행위의 법 때문에 우리가 하느님께로 나아가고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로마인들에게 설명하면서, 그리고 하느님이 유다인들만의 하느님이냐? 웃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하느님은 모든 민족들의 하느님이시고 정녕 한 분 하느님이시라고. 즉 유다인들이 율법을 잘 지키고 그랬기 때문에 자기들의만의 하느님이라고 생각하는 폭절, 폭 좁은 그런 신앙관에 대해서 일종의 시비를 걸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느님이 얼마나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당신 아드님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까지 주시기로 내어주신 좋으신 하느님이신가를 생각하면서 마치 하느님을 내가 잘 알고 있고 마치 하느님을 내 스스로의 어떤 독점적인 하느님으로 생각하는 폭 좁은 그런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내려놓고 가야 할 것입니다. 진정 우리들이 하느님께로 나아가는 그 과정에서 율법도 필요하고 교회법도 필요하고 교리적인 상식도 필요한 것이지, 그 과정 과정에 있는 그것들에 얽매여서 자기 교만에 빠져있는 어리석은 신앙인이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